네, 안녕하세요. 영종아라TV 공인중개사 김혜숙입니다. 오늘은 영종도 A26블록에 들어서는 제일풍경채 디오션 84C타입 모델하우스가 새롭게 건립되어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방문하였습니다. 보시면 전면으로 분양이 완료된 세대도 많이 있고요. 아직도 바다뷰가 잘 나오는 세대수가 있으니 빠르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84C타입 견본주택을 보러 가겠습니다. 네, 84C타입 견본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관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좌측으로 현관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 현관을 통해 들어오시면 바로 넓은 복도를 만나실 수 있고요. 바로 안쪽으로 침실 2가 있습니다. 네, 침실 2번 방에 들어왔는데요. 창호가 통창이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요. 그리고 복층 유리여서 단열 효과도 매우 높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난간도 유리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단열 및 그리고 view를 감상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저희가 전시해 놓은 그런 사항이고요. 기본은 벽지로 들어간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네, 침실 2번 방에서 나오면 침실 1번 방을 만나실 수 있고요. 욕실도 있고요. 그리고 정면으로 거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침실 1번 방에 들어왔는데요. 아까 보셨던 침실 2번 방보다는 조금 더 크게 느껴지고요. 역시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매우 좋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방을 좀 더 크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공동 욕실 공간에는 욕조와 넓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 공간으로는 기본으로 주방 팬트리 공간이 되겠고요. 지금은 고급 주방 장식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인데요. 타워형인데 84C타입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형 주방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주방 창문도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을 놓아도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부장이 굉장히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장식장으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겠고요. 위에도 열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사각 싱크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너무 놀라운 게 지금 주방 상판인데요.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입니다. 유상옵션 선택 시 엔지니어드 스톤을 설치를 해드리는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는 그런 상판의 모습을 보실 수 있어서 꼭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방에 들어가는 옵션 사항을 좀 살펴보면요. 기본으로는 주방 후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유상 옵션 선택 시에 고급 렌지 후드가 설치가 되게 됐고요. 인덕션이 저희가 린나이로 기본으로 설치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전기 광파 오븐 같은 경우에는 유상으로 선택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식기세척기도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그 외부 공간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위에 선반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은 따로 필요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호도 굉장히 길쭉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은데요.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바다뷰도 정말 잘 나올 것 같고요. 또 우물형 천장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거는 유상 옵션 선택했을 경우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게 되고요. 기본은 형광등이 3개 들어가는 그런 타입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기본으로는 강마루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거실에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는 아트월과 그리고 월패드 모델하우스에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공간은 알파룸 공간입니다. 원래는 여기에 벽이 있는 거고요. 이 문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는 거실을 좀 더 개방감 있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벽을 없애는 거는 그냥 저희가 기본으로 선택 시에 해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따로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서 평상시에는 개방감 있게 사용하다가 필요시에는 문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호도 넓게 들어가 있어서 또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알파룸 안쪽에는 이렇게 실외기실 및 대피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방 공간에 와봤는데요. 발코니가 확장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통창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요. 보시면 지금 안방에 보통 있는 발코니 공간이 따로 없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바깥 view를 좀 더 개방감 있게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으로 제가 보여지고요. 그리고 안방과 드레스룸이 일직선상으로 놓여 있다 보니까 방 전체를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 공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기본으로는 그냥 텅 빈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요거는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고급 시스템 가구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선반과 봉과 그리고 넥타이 걸이, 바지걸이 등 다양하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액세서리, 함과 그리고 기타 선반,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대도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도 좋고 또 다양한 품목들을 올려놓을 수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화장대에 조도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무려 5단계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안쪽에 욕실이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안쪽에 샤워 부스 공간이 있고요. 세면대, 변기에 비데는 기본 설치가 되고요. 비상콜 시스템으로 현관에 누가 오셨을 경우 그리고 경비실과 통화도 가능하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건립된 제일풍경채 디오션 84C타입 모델하우스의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기타 자세한 잔여 세대 및 관심 타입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